말 없이 통하는 동물들의 사회, 인간보다 더 정교하다. 리앨런 듀가킨의 동물들의 소셜 네트워크. 동물들은 언어를 쓰지 않지만 놀라운 방식으로 서로 소통하며 관계를 맺고 살아갑니다. 동물들의 소셜 네트워크는 인간이 아닌 동물들의 복잡하고 정교한 사회적 구조를 추적하는 탐사서입니다. 리앨런 듀가킨은 전 세계 과학자들의 연구를 통해 동물들의 네트워크가 단순한 무리가 아니라 체계적이고 기능적인 사회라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이들은 정보를 주고받고 사회적 위치를 계산하며 생존을 위해 전략적인 관계를 형성합니다. 카요 산티아고 섬에서 관찰된 마카크 원숭이들은 허리케인 마리아 이후 급격히 변화한 환경 속에서 더 많은 친구를 만들며 공동체를 재건했습니다. 파괴된 사회를 다시 구성하는 방식은 오히려 인간 사회보다도 효율적이었습니다. 이들은 기존의 강한 유대에만 의존하지 않았습니다. 이전까지는 관계가 없었던 개체들과도 적극적으로 접촉하며 네트워크를 확장했고 이 새로운 연결이 생존율을 높였습니다. 위기 상황에서의 유연성과 개방성이 이들의 강점이었습니다. 중남미 숲속 마나킨 새들 역시 뛰어난 협업 능력을 보여줍니다. 수컷 두 마리가 짝을 이뤄 무대 위의 무용수처럼 완벽히 조율된 군무를 선보이며 암컷의 관심을 끌고 짝짓기 성공률을 높입니다. 마나킨 수컷들의 협업은 수년간의 관계 형성을 기반으로 이루어집니다. 이들의 사회에서는 누구와 얼마나 가까운가, 친구의 친구와도 연결되어 있는가가 궁극적인 사회적 성공을 결정짓는 핵심 변수입니다. 바다에서도 동물들은 정교한 네트워크를 통해 살아갑니다. 만타가오리들은 서로 간의 정보를 교환하며 특정 개체는 네트워크의 중심 허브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이 중심성은 성별과 생식 상태에 따라 크게 달라지며 행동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이 책은 동물들의 사회가 단순한 무리나 무작위적 집단이 아님을 보여줍니다. 오히려 철저히 계산된 유대관계와 정보의 흐름을 통해 각자의 역할을 분담하고 공동체 전체가 생존을 도모하는 체계적 사회입니다. 동물들은 사회적 판단을 통해 협업하고 경쟁하며 위계를 형성합니다. 이 모든 과정은 인간이 생각하는 고등사고 못지않은 복잡성과 유기성을 지니고 있으며 과학자들은 이를 수학적 네트워크 모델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인간만이 사회를 이룰 수 있다는 생각은 이제 설 자리를 잃었습니다. 말이 없어도 동물들은 서로를 이해하고 돕고 때로는 속이며 살아갑니다. 이 책은 우리에게 인간 중심의 편견을 거두고 동물 사회의 경이로움을 바라보라고 강하게 이야기합니다.